여러분들은 반복 연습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연습이에요. 왜? 이거저거 하루 종일 쳐봐야 소용없습니다. 중요한 건 한 가지를 완벽하게 터득했을 때 그 비슷하게 있는 공들을 다 소화할 수 있고 완전히 잘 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자, 제가 두께를, 자, 브릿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. 흔들리지 않아. 뚫고 들어가야 돼요. 뚫고. 그럼 거기서 엄청난 압축의 에너지가 생깁니다. 이런 건 전 세상에 없어요. 제가 당구에 획기적인 변화를 준 겁니다. 스트로크 장갑, 브릿지 장갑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공을 어떻게 쳐야 되는지, 힘 조절, 이런 힘 조절, 계속 반복되는 힘 조절이요. 이것도 이게 최소한 3개는 맞아 있는데요. 이거 4개 5개짜리예요. 왜? 또 포지션 할 거니까요. 자, 내공 묵직하게, 내공 묵직하게 천천히 치는데도 밀리지 않아요. 응? 아, 좀 더 세게 쳤어야 되네요. 자, 그럼 3개 쳤으니까 2개 남았죠? 2개, 2개 어떻게 해봐야 될 텐데요. 자, 자신있게 톡톡 쳐도 분리되는 거 보세요. 브릿지가 이런 정도의, 이거 뭡니까? 또 4개로 끝나는 거야? 아, 저거는 허리가 없어서, 아, 이거 왼손. 자, 허리가 유연한 관계로 딱 코너예요. 딱 코너. 아, 5개를 못 치네요.